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휴일 잘 쉬고 계십니까? 요 앞전에 그 김정은이 사망설 내지는 식물 인간설이 퍼졌을 때 제가 앞전 방송에서 그 김정은이가 이 멀쩡한 모습으로 조만간에 이 서방 세계를 조롱하듯이 나타날 것이라고 그렇게 방송을 한 바가 있습니다. 그것은 그 첫 번째로 이 김정은이가 이 부정선거 이슈가 한참 떠오를 때에 맞불 작전으로 사망설을 퍼뜨린 것이 아닌가. 왜냐하면 그것이 시기상으로 우연히 일치를 하니까 말이죠. 두 번째로는 김정은이가 이 열차를 갖다가 원산이나 이런 데에 배치를 해두고 자신은 실질적으로 이게 그 벙커라든지 이런 데로 대피를 했을 때 과연 미국이 그것을 파악하고 있는 것인가, 그런 부분들을 이 테스트할 말하자면은 그 두 가지 목적으로 김정은이가 잠적했을 것이다. 그런 취지로 방송을 했습니다. 그런데 며칠 전에 보면은 그 뉴욕 타임즈에서 이 핵을 가진 북한에 대해서 이 정보를 너무 모른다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. 그것은 이 김정은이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잠적을 했을 때 미국이 과연 이 파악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김정은이가 잠적을 했을 것이라는 이 저희 견해와 일치하는 그런 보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보면은 그 얼마 전에 보면은 그 이천 물류단지에서 화재가 있었죠. 대형 화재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강원도의 산불도 연이어서 있었습니다. 헬기 추락도 있었죠. 자, 이런 일련의 사건들이 저는 이 같은 맥락의 사건으로 좀 의심을 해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김정은이가 나타나자마자 우리 군 그 지피에 대해서 이 기관총 총격을 가해왔습니다. 자, 그런데 그런 이 기관총 총격 몇 발 가했다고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뭐 우리가 이 전쟁이 일어날 것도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미 내성이 생겨가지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이 불안감을 느끼지 않습니다. 뭐 미사일을 갖다가 수십 발을 쏴야 되는데 뭐 기관총 몇 발 쏘았다고 해서 뭐 불안감 느끼겠습니까? 별거 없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별 의미도 없는 그런 기관총 총격 몇 발을 왜 쏘았을까요? 자, 그것은 저는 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김정은이가 바로 이 문재인에 대해서 적대적인 감정을 의도적으로, 말하자면 인위적으로 표현하려고 시도를 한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은 제가 앞서서 방송을 한 대로 이 김정은이가 이 부정선거 이슈가 한참 의혹이 짙어져 갈 때에 이 문재인 일병 구하기를 위해서 이 잠적이라는 문재인이 어떤 도우미 역할을 했기 때문에 즉, 이 김정은이로서는 자신이 나타나자마자 나는 문재인이를 도와주기 위해서 잠적한 것이 아니다. 즉, 나는 이 문재인에 대해서는 적대적인 것이다 라는 것을 의도적으로 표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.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우리 군 집회에 대한 총격은 그 자체로도 그 큰 이슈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슈몰이를 하기 위해서 총격을 한 것이다. 즉, 이 두 가지 목적으로 이 김정은이가 우리 집회에 대해서 총격을 지시를 한 것이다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은 이 김정은이 사망설이라든지 내지는 그 식물설을 퍼뜨리는 사람들은 저들의 그 이 부정선거 이슈를 덮으려고 하는 저들의 이 책략을 모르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이 김정은이가 다시 나타났다면은 그런 사망설, 식물설을 퍼뜨린 분들은 틀린 것이죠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제는 또 이제 김정은이가 나타나니까 그 손에 뭐 자국이 있니 뭐니 하면서 또 이상하게 이제는 또 엉뚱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분들을 볼 때에 참 이 죄송하지만은 머리에 떡만 들은 참 이 한심한 분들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적어도 이 방송을 하려면은 좀 이 조사를 해보고 방송을 하든지 말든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. 이 스텐트 시술을 손목을 통해서 받았다면은 거기에 흔적이 남습니까? 흔적이 안 남습니다. 만약에 흔적이 설령 조금 남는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하루 이틀 지나면은 다 없어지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북조선에서는 김정은이 같은 경우는 최고 존엄입니다. 그런 최고 존엄이 만약에 스텐트 시술을 받았다면은 그것이 아무리 간단한 시술이라고 할지라도 하루 이틀도 안 쉬고 이 비료공장에 나왔겠습니까? 말이 안 되는 얘기죠. 시술을 한다고 해서 뭐 흔적도 없지만은 흔적 약간 있다고 하더라도 그거 하루 이틀 지나면 다 없어집니다. 그 멍자국 같은 거 다 없어집니다. 자, 다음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. 요즘 우리 그 우파 유튜버들 이 노란 딱지로 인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 노란 딱지로 말미암아서 이 수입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. 그런데 이 유튜브 제작이라는 것은 그 여러분이 보시는 것보다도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많은 분들이 사실은 이 유튜브를 전업으로 하고 계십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노란 딱지로 인해 가지고 이 탄압으로 인해 가지고 수입이 없는 실정이죠. 그래서 많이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우리 어려운 우파 유튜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일정 금액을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 어려운, 이 극도로 어려운, 그냥 조금 어려운 거 말고 이 극도로 어려운 우리 우파 국민들을 위해서 마찬가지로 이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. 이 기부의 규모라든지 그 기준은 제가 이 다음 방송에서 자세히 좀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서 이 본인뿐만 아니라 이 주변에 이 극도로 어려운 분이 있으시다면 이 추천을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주제입니다.
이번 그 4.15 총선에서 여러분 아시는 대로 그 민주당이 압승을 했습니다. 이번 압승을 통해 가지고 저들은 실질적인 그 개헌성까지 확보했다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저들의 그 다음 행보, 다음 수순이 뭐겠습니까? 그렇습니다. 바로 저들은 이 개헌을 시도할 것입니다. 이 개헌을 통해서 고려연방제로 몰고 갈 것입니다. 그것은 바로 이 문재인의 대선 공약이기 때문에 그것은 이 피할 수 없는 이 정해진 수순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저들은 그러한 것을 위해서 국회에서는 이 개헌을 통해서 제도적으로 이 고려연방제를 추진을 할 것이고, 또 다른 한편으로는 정책적으로 이 남북한을, 그런데 이 남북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상태로는 이 하나로 묶기가 대단히 어려울 것입니다. 수준 격차로 인해서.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이 차이 나는 이 상태를 이 더운 물과 차가운 물을 섞어서 미지근한 물로 만들듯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는 저들의 고려연방제를 위해서 redenomination을 단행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. 자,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우리가 그 역사적으로 볼 때에 항상 그 어떤 새로운 제도라든지 어떤 정권이 탄생을 하면은 반드시 뒤따랐던 것이 이 혁명이 뒤따랐습니다. 이 김일성이가 바로 이 북조선을 건국을 할 때에 그가 이 첫 번째로 시행했던 가장 중요한 정책이 바로 토지에 대한 부분으로서 이 무상몰수와 무상분배였던 것입니다. 김일성이는 그런 그 토지에 대한 무상몰수와 무상분배를 통해 가지고 상당한 그 인기를 차지했던 것이고, 그러한 서민층에 대한 무상분배를 통해서 그렇게 해줬을 때 당시에 그 무지했던 그 북조선 인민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무상에 대해서 굉장히 환호를 하고 지금까지도 그 김일성에 대한 그런 어떤 그 호감도, 선호도가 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김정은이 같은 경우에는 지 할애비 그 김일성이의 모양까지도 지금도 이 흉내 내려고 그렇게 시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자, 그렇다면은 문재인이가 이 고려연방제를 추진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? 그것은 바로 이 가장 첫 번째로 문재인이가 중요한 정책으로 취할 것은 저는 이 김일성의 정책을 흉내내는, 즉 이 가진 자들의 것을 뺏어서 이 서민층으로 나누어 주려고 하는, 그래서 이 서민층으로부터 인기를 확보하면서 이 사회주의 정책을 펴나가려고 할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분석을 해보는 것입니다. 그러나 현재는 우리나라의 제도와 시스템이 워낙 이렇게 그 갖춰져 있기 때문에 아무리 문재인이라 하더라도 그렇게 막무가내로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재인이가 이 redenomination을 저는 반드시 단행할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. 자, 이 redenomination이 단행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고 왜 저들은 redenomination을 단행할 수밖에 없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redenomination이 단행이 되면은 이 현금성 자산이 수면 위로 떠오를 것은 우리 모두가 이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두 번째로는 현재의 그 우리 금융실명거래보호법에 의해 따르면은 이 개인들의 계좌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압수수색 영장이 아니고는 그 누구도 볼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이 redenomination이 단행되면 어떨까요? 저는 그 과정에서 어떠한 형태로든지 이 개인과 우리 기업에 대한 이 계좌의 자산들이 파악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. 자, 그렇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바로 이 가진 자들에 대한 다음 단계로 저는 이 고강도의 세무조사가 착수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것은 그 말이 세무조사지, 다른 말로 하면은 현대판 그 무상몰수의 과정이 아닌가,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가진 자, 즉 이 자본가 계급에 대한 이 말살 정책, 또 그 과정을 통해서 탈취된 일부 재산에 대해서 이 서민들에게 현금성으로 배포를 하는, 뭐 재난안전자금이든 뭐든 현금성 그 배포를 하는, 그래서 이 서민들을 현금성 노예로 만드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들의 지지층으로 흡수를 하는 그런 과정이 아닌가. 즉, 이 문재인의 염원이고 대선 공약인 이 고려연방제를 위해서 따라서 이 redenomination이 필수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redenomination이 단행되면은 그것은 이 고려연방제를 위해서 필수할 뿐만 아니라 그 또 다른 그 복합적인 효과도 있을 것입니다. 그 복합적인 효과의 첫 번째가 뭐냐면은 바로 이 우리나라는 여러분 아신 대로 이 문재인표 소주성 경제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거기에 더해서 코로나까지 덮치는 바람에 우리 대한민국 경제는 거의 아작났다고 보면 됩니다. 그렇다면은 이런 불경기 속에서 기업들의 그 수익이, 그 매출이 극도로 줄어들 거기 때문에 성장률이 둔화됐기 때문에 세수 부족을 예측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. 당연히 세수 부족이 따라올 수밖에 없겠지요. 따라서 redenomination을 단행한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세무조사 과정을 통해 가지고 이 부족한 세수 부분을 상당 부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두 번째로는 이 redenomination이 단행되면은 그것은 바로 이 보수층에 대한 자금줄을 차단하는 효과를 가져올 것이고, 또 한편으로는 저들에 대한 그들 좌파들에 대해서는 이 정치 자금을 확보를 하는 그러한 효과까지 가져올 것입니다. 다시 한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런 redenomination이 단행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국민들 중에서 이 자산가들에 대해서 강력한 고강도의 세무조사를 통해 가지고, 즉 그것을 통해 가지고 자본가 계급을 몰락시키고 거기에서 탈취된 일부 재산을 서민들에게 분배를 해주는, 즉 이 무상몰수와 이 무상분배 과정을 통해 가지고 공산사회주의 정책을 취하는 이 고로연방제로 넘어가려는 시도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문재인이가 망쳐놓은 경제를, 그래서 이 부족한 세수를 자본가층에 대한 이 고강도 세무조사를 통해서 그 세수 부족을 만회할 것이고, 그것을 통해 가지고 또 한편으로는 보수층에 대한 정치자금 부분을 차단을 하고 자신들은 역으로 이 정치자금을 확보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혹자는 그런 고강도의 세무과정을 통하면은, 세무조사 과정을 통하면은 가뜩이나 이 어려운 경제 기업들은 더 아작날 것인데 과연 그들이 그렇게 하겠는가? 너무 오버페이스 하는 것이 아닌가, 이런 생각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들은 자신들의 이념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그 외에 다른 어떤 것도 그렇게 크게 상관하지 않습니다. 지금 북조선 한번 보십시오. 북한 인민들이 저 어려워지고 저렇게 굶어 나가도 저들이 눈이나 하나 깜빡합니까? 그렇습니다. 그들은 자신들의 그 사상적인 이념을 가장 최우선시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인민들이야 죽든 살든 크게 관여치 않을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. 따라서 저는 이 redenomination이 필수적으로 단행될 수밖에 없고, 이 redenomination이 단행되면은 그동안 이 우리 국민들이 생각했던 단순히 어떤 경제적인 그 약간의 어떤 혼란이 온다 이런 정도의 차원이 아니라 우리의 근간이 뒤흔들 수 있는 그런 이 엄청난 결과가 초래될 수도 있다고 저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은 거기에 대한 대비책은 무엇인가? 저는 거기에 대해서 답을 한마디로 드리면 바로 이 달러의 보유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왜냐하면은 어차피 이 문재인이가 이 대한민국 경제는 이미 다 망쳐놨고 거기다가 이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까지 덮쳐버렸습니다. 따라서 우리 경제는 어차피 망가졌기 때문에 우리 환율은 내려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이 환율 안전 방어선이 있다는 것입니다. 거기다가 앞에도 말씀드린 이유 때문에 이 redenomination이 단행되면은 이 현금성 자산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고강도 세무조사가 필연적으로 가장 많이 가진 자부터 점진적으로 내려올 것이기 때문에 달러의 현금성 자산 확보를 해둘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아울러서 북풍 역시 피할 수 없는 그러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시점 이 달러의 보유는 절대적이 아닌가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
시청자 여러분, 제가 그 첫 번째 주제에서 말씀드렸던 우리 어려운 우파 유튜버와 우리 국민들에 대해서 제가 이 기부하려고 하는 이 부분 아마 모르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른 우파 유튜버에 대해서 이 댓글로 이런 사실들도 좀 알려주시고 주변에 그 아시는 그 어려운 국민들을, 어려운 우파 국민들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좀 추천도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실 것을 당부드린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